그 어떤 라이벌보다 치열한 라이벌 신경전을 느낄 수 있는 경기, 낙동강 더비 이곳 창원 NC파크에서 진행됩니다. 1번의 윤동희, 2번 정훈, 3번 빅터 레이에스, 4번의 전준우, 5번 손호영, 6번 김민성, 7번 지명타자 한동희. 찰리 반스의 기록인데요. 시즌 5게임 중에 3게임 퀄리티 스타트, 1승 1패, 4.55의 평균 자책점. 1번의 지명타자 손아섭이 들어와 있고요. 2번의 서호철, 3번의 박건우, 4번 맷 데이비슨, 5번의 권희동, 6번의 김성욱, 7번의 최정원. 카일 하트입니다. 오늘이 시즌 6번째 선발 등판이고요. 2승 1패 3.72의 시즌 기록을 보이고 있는.
돌다리도 두들기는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아하.
무리할 필요는 없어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대결이 좋아요. 올 시즌 맞대결에서는 2타수 2안타, 지난 시즌에도 5할의 타율을 반스에게 기록했어요.
공략하기 쉽지 않아 보여요.
스윙 걷어내지 못합니다. 147의 빠른 공.
이 선수도 마찬가지고 지금 하트 선수와 마찬가지로 지금 속구의 힘이 굉장합니다. 지금
네. 20개의 타점. 스트라이크.
들어서 뭐 좌타자한테 조금 피안타율이 높아지긴 하는데,
본인은 아마 거의 한 달 전의 기억을 또렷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스윙입니다. 두 타자 모두 삼진.
지금 아까 말씀드린 슬라이더인데, 네, 지금 이 슬라이더는 뭐 지금 굉장히 크고 종으로 떨어지는데 지금 이 슬라이더가 존으로 들어간다면 공략하기는 쉽지는 않았고요.
시즌 3할 4푼 1리, 팀 내에서 가장 높은 타율입니다. 몸쪽 붙이는데 스트라이크 콜 받습니다.
테이블 세터가 출루하지 못했어요. 지금
맞아요. 변화.
금의 퍼포먼스를 보여줬죠.
그렇습니다. 높은 점 들어왔어요.
아,
K, K, K.
야구장 나가는 것이 너무 즐겁다라고 인터뷰를 했어요.
그리고 또 안타입니다.
아,
시즌 24번째 안타. 이러니 야구가 얼마나 재미있겠습니까?
네, 네.
견제 동작 그리고 주자를 잘 묶습니다. 강한 타구가 빠져나갑니다. 왼쪽에 안타. 손호영이 3루로 뜁니다. 볼 3루로 가지 못합니다. 무사의 주자는 3루와 1루. 그리고 한동희에게 이 기회가 이어집니다. 몸쪽 찌르면서 스트라이크. 높게 나오고 있는 카일 하트입니다. 파울.
좋은 찬스를 잡았습니다. 지금 롯데가.
스윙.
지금은 네, 코스 자체는 완벽한 볼이긴 하지만 이제 한동희 선수 입장에서는 존으로 볼 수밖에 없는 공이었어요.
복판의 공을 흘려보냅니다. 149. 스윙. 두 타자 연속 삼진.
지금 너무 좋은 코스, 지금 화면상으로 보더라도 지금 왼손잡이 지금 박승욱 타자는 아마 몸쪽에서 꺾였을 거라고 아마 판단이 됐을 거란 말이죠.
그렇죠.
다시 한번 오른쪽 멀리 가는 타구. 이 타구는 라인 쪽 박건우가 잡습니다.
네, 오늘 양쪽 투수의 구위를 봤을 때는 본인 스윙보다는 조금 더 짧고 간결한 스윙이 좀 필요해 보입니다.
왼쪽 이 타구는 담장 쪽 넘어갔어요. 영의 균형을 가볍게 깨는 김형준. 시즌 5호 홈런. 스윙 한 방에 경기의 흐름이 바뀝니다.
정말 빨랫줄 같은 타구, 이런 타구를 저희가 흔히 빨랫줄 타구다라고 얘기를 하죠. 김형준 선수의 특유의 빠른 타구의 그런 지금 그렇죠. 파울을 아까 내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정말 좋은 타구 만들어줬어요.
다섯 번째 피홈런이 되는데요. 올 시즌에 그 경기당 피홈런이 조금 높아요. 1.21개입니다. 스윙.
올해 조금 높아지기 시작했죠.
올해 반즈에게 2타수 2안타. 그러나 스윙 삼진입니다.
공격적인 투구를 가져가고 있어요, 반즈 선수.
그렇습니다. 높게 포수 머리 위 잡힙니다. 손성빈 처리하면서 이닝 종료. NC 다이노스의 첫 안타가 양팀 통틀어 첫 점수가 됐습니다. 김형준의 솔로 홈런, 앞서는 NC 다이노스입니다.
네, 진짜 롯데의 심장이 됐죠.
그럼 투수와 포수 사이 투수가 내려왔습니다. 1루 왼쪽 롯데의 불펜에 꽂혔습니다. 손호영, 연천 미라클 그리고 20년의 LG에 지명을 받았습니다. 끌어당기고 있는 손호영이에요. 스윙 삼진 146의 속구.
코스로 왔기 때문에 지금 이 투심에 지금 이 코스는 지금 손호영 선수도 지금 카트를 해보려고 지금 배트를 낸 거거든요. 그렇죠. 첫 타석에 일단 경험이 많기 때문에 어느 특정 구종을 하나 노리지 않을까 싶어요.
계속 몸쪽으로 밀려 들어가는 공 두 개예요.
그렇습니다.
구종 두 개가 지금 다 삼진을 잡아냈어요. 황성빈 선수 시위하는 거죠.
네.
카일 하트 들어왔어요. 마구처럼 오늘 공이 휩니다.
사실 인플레이는 만들기 힘든 지금 코스예요.
다시 한번 높게 솟구치는 타구 담장 쪽 넘어갑니다.
홈런 두 방 2대0입니다.
야, 지금도 실투예요. 실투인데 물론 타격감이 안 좋아 보인다 라고 했지만, 야, 지금 이 홈런은 데이비슨 개인에게 엄청난 좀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 같아요.
데이비슨도 닭다리를 뜯습니다.
뭐 수비수도 마찬가지. 수비도 공격적으로 하는 거고요.
3볼 후에 높은 존 스트라이크. 3볼 후에 스트라이크. 다시 한번 142의 공 바깥쪽에
배트도 훨씬 더 짧게 잡았고요.
그러네요. 스윙 걷어내지 못합니다. 날카로운 정말 사악한 슬라이더입니다.
하지만 뭐 최정원 선수 뭐 팀의 활력을 불어넣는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네 번째 시즌을 보내고 있습니다. 깎여 맞았고요. 왼쪽으로 갑니다. 깊숙이 전준우. 그러나 먼저 그물에 맞으면서 파울입니다. 이영민 타격상을 받았었고요. 변화구 흘려보냅니다. 탈삼진 8개째 찰리 반스 투아웃
선수가 배트를 내지 못하는 상황이 이해가 되는 그런 구질입니다. 지금
기록했었던 김형준. 이번에는 오른쪽 깎여 맞은 타구가 파울 지역에 뜹니다. 1루수 정훈 세 번째 아웃카운트 잡아냅니다.
어떻게 배트 컨트롤 할 수 없을 정도의 지금 좋은 궤적을 그리면서 들어가거든요.
맞춰내긴 했습니다만 평범한 유격수 땅볼입니다. 김주원이 아웃카운트로 돌려냅니다. 걱정스러운 표정인데 바깥쪽에 스트라이크 존에 정확히 8타자 연속 범타 잡고 있는 카일 하트. 뒤로
강한 모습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높은 존 배트가 늦습니다. 시켜야 되는데요.
사실
하하. 최정원이 이닝을 끝냅니다.
네, 지금 던졌던 구종에 대해서
지금은 원투의 카운트. 스윙입니다. 삼진.
이걸 어떻게 표현을 해야 되나요?
<laughs>
네, 제가 물론 오른쪽 타석에서 타격을 해보진 않았지만 정말 오늘 양팀 우타자들 정말 힘든 이런 투수전도 정말 손에 땀을 쥐게 합니다.
네. 파크가 1거에 들썩였는데 이번에는 롯데 팬들이 환호합니다.
속수무책입니다. 이거는 방망이를 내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그러네요. 맞췄습니다. 왼쪽에 안타. 팀의 네 번째 안타. 다시 한번 왼쪽. 이 타구는 라인 안쪽. 서호철이 2사 후에 출발. 3루, 3루에서 멈춥니다.
박건우의 2루타. 오. 승부인가요? 주자는 3루와 2루. 스윙. 2-2.
다시 가나요?
바깥쪽 스윙 여부 돌아왔습니다. 앞선 타석은 홈런이었지만 이번에는 위기를 벗어나는 반즈의 승리. 이미 반즈는 11개를 기록했고요.
<laughs>
전준우 파울.
그런 스키 짜내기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스윙 삼진. 9개째 탈삼. 외야로 공 나갑니다. 박건우 우익수에게 잡히는 타구 투아웃. 스윙.
보이지 않을 수가 있으니까
한복판
누가 꽂아놓고 있습니다.
들어왔어요. 10번째 탈삼진. 올 시즌 두 번째 양팀 선발 투수가 두 자릿수 탈삼진, 그리고 KBO 역대 15번째 기록이 달성되는 순간입니다. 결국은 하트가 마운드를 내려갔고요. 한재승 선수가 마운드에 올라와서 투구를 하겠습니다. 힘을 내고 있는 롯데 팬들. 강한 타구 바뀐 야수 박민우가 저글링을 한번 했지만 아웃카운트는 잡아냅니다.
뒤이어서 바로 나왔기 때문에
150.
예.
송
마운드에서
높은 공을 따라갑니다. 박승욱이 물러나면서 투아웃.
으로도 떠오르는 듯한 느낌이죠.
보세요. 아, 진짜 떠올라요.
네, 지금 박승욱 선수 배트에도 맞지 않고 지나쳐 갔습니다.
예.
지금
NC가 이렇게 좋은 투수를 발굴해냈네요. 맞췄습니다. 깊은 코스 서호철이 끊어서 1루에 연결. 그리고 구승민이 세 번째 투수. 시즌 7게임에 나왔고요. 2패 20.25.
모든 구단 선수들은 다 알고 있죠.
오른쪽으로 배트를 던져주면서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2루까지는 도전하지 않는 김주원 선수예요. 이 타구도 중견수 쪽 짧은 타구 안타가 됩니다. 9번 김주원, 1번 손아섭 연속 안타. 요새는 나가면 다 이렇게 슬라이딩 글러브를 끼죠. 혼자 못 낍니다.
네, 네, 혼자 못 낍니다.
저거.
저는 잘 안 꼈거든요. 슬라이딩 할 일이 많이 없어서요.
최근 트렌드죠. 2안타 경기를 펼치고 있는데 이 타구는 인필드 플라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죠.
오른쪽 우중간 깊숙한 타구가 완전히 갈라놓습니다. 카운터 펀치.
결정적인 2타점 2루타. 2대0에서 4대0으로 달아나는 NC 다이노스. 이비슨을 상대하기 위해서 최이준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최이준 선수는 시즌 5번째 등판이고요. 4게임까지는 7.36의 기록.
지금 물론 2점을 맞았어요.
오, 맞았어요. 투볼에서 못 맞는 공이 나오고 맙니다. 이용찬 마무리를 쓰는 것보다 지금 한재승의 구위가 더 좋기 때문에 어쩌면 그대로 밀고 갈지도 모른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이닝 끝나지 않아요. 만루가 됩니다.
거의 하질 않고 있어요. 지금 몸쪽에 대한 대처가 굉장히 좋은 그런 김성욱 선수입니다.
박건우는 2루타, 데이비스는 못 맞는 공, 권희동이 볼넷. 베이스가 가득 들어찼습니다. 중견수 앞에. 그러나 윤동희가 이닝을 끝냅니다. 이용찬 선수는 올 시즌 15번째 등판이고요. 2구원승 1패 2.51. 윤동희까지 물러나면서 지금 롯데는 17타자 연속 범타로 물러나고 있고요. 대타로 고승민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고승민 선수가 오늘 call-up이 됐어요.
네, 정말 많이 힘들죠.
잘 맞춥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 이 타구는 장타가 될 듯 담장까지 굴러갑니다. 고승민 스피드를 내면서 2루에서 멈춥니다. 롯데는 득점권에서 3타수 무안타 삼진 2개. 오른쪽 높게 뜨는 타구 막지 못합니다. 투아웃. 오른쪽 멀리 보냅니다. 우익수 잡아냅니다. 최종 스코어 4대0. 시즌 두 번째 낙동강 더비 첫 번째 경기는 NC 다이노스가 롯데에게 완승을 거둡니다.
네, 오늘 뭐 명품 투수전 반지와 하트 선수 명품 투수전 보여줬고요. NC 타자가 반지 선수의 실투를 놓치지 않고 솔로 홈런 2개를 만들어낸 것이 분위기를 가져오면서 기분 좋은 첫 승, 첫 경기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멋진 투수전을 함께 했던 것 같아요.
아름다운 투수전이었습니다.